그러니까 내가 똑바로 서, 서, 서고 쳤을 때 스트레이트 볼 나면, 드로우 치면 목표를 보다 우측으로 에임을 하고 어깨도 거기에 맞추고 클럽 페이스는 목표랑 내 스탠스랑 중간 정도로 맞춰놓고 향하게 해놓고 그 상태에서 내가 똑같이 스윙, 스윙을 하면 드로우가 되는 거고, 페이드는 반대로 왼쪽을 보고 클럽 페이스는 목표나 내 스탠스 중간 정도로 세팅을 하고 여기서 이렇게 치면 페이드가 나고 그런 건데, 그거는 내가 스윙이 되게 뉴트럴하게 되고 있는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거고, 내가 자꾸 훅이 나, 원래 내가 치는데 드로우가 좀 걸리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이 스탠스를 이렇게 치고 이렇게 해서 페이드가 잘 안 나잖아요. 그 방법으로 해서 잘 되면 그렇게 치면 되는데, 그렇게 안 되면 takeaway로 구질을 조절하는 방법을 내가 지금부터 설명해 줄게요. 그래서 어 약간 왼쪽을 보고요. takeaway를 할 때 클럽 페이스를 원래는 척추 각도랑 똑같이 한다면 약간 오픈을 하고요. 클럽 헤드는 손보다 약간 앞에 있게. 그러면은 이 takeaway를 하면 백스윙도 좀 가파라지고 내려올 때도 클럽 페이스가 약간 더 열린 상태에서 채 내려오는 게 약간 steep해지니까 자연스럽게 outside in으로 깎여 맞는 거지. 그래서 약간 왼쪽을 보고, 오케이, takeaway 할 때 클럽 페이스를 약간 오픈하면서 헤드는 약간 앞에 이렇게 있게, 이렇게 했다가 내려올 때는 큰 생각 없이 쳐보는 거예요. 자, takeaway. 오케이? 그럼 저렇게 약간 페이드가 났어요. 그럼 드로우는 또 반대로 클럽 페이스는 원래는 척추 각도인데 약간 더 닫고요. 약간 인사이드로. 이런 느낌이 되겠죠. 오케이? 어. 그럼 저렇게 드로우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드로우 페이드를 섞어서 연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니고 한 구질만 계속 치면은 약간 페이드로 이, 처음에는 플레이가 되다가 같은 느낌으로 계속하면 슬라이스로 바뀌고, 반대로 드로우를 처음에는 약간 베이비 드로우가 나다가 계속 하다 보면은 훅으로 바뀌는 경우가 나오니까 클럽 페이스 컨트롤이 좋게 하려도 outside in, in, in-out을 스윙 궤도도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지지 않게 하고 클럽 페이스도 너무 닫히거나 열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구질을 섞어가면서 연습을 해야 된다. 한, 한 보기 플레이어 정도 됐을 때부터는, 오케이? 이제 타치에 별로 문제가 없을 때부터는. 이거 정리하면, 오케이? 스탠스를 조절하는 거는 오픈, 클럽 페이스는 내 발하고 목표 방향 중간 정도로 향하게 해놓고 똑같이 스윙하면 저렇게 페이드 나고, 반대로 close, 이 목표 방향 타겟에서 내 스탠스 중간 정도로 놓고 어, 똑같이 스윙하면 저렇게 드로우 나고, 또 백스윙으로 하는 거는, takeaway로 하는 거는 페이드 칠 때는 open club face, 손보다 앞에 있게 오케이? 그럼 저렇게 공이 우측으로 휘고요. 반대로 드로우 칠 때는 close club face하고 손보다 뒤로 가게. 오케이? 그럼 저렇게 훅이 나고. 그러니까 이렇게 본인이 내가 지금 슬라이스가 나고 있다, 드로우 나고 있다, 아니, 훅이 나고 있다 해도 요걸 이용해서 스윙을 좀 다듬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스트레이트만 연습하지 말고 구질 하나만 연습하지 말고 이렇게 볼 쉐이핑 연습을 스윙을 바꿔가면서 어, 이런 식으로 해야 일정한 더 일관성을 가질 수가 있다.